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오늘 장 마감 이후에 저랑 함께 보실 종목 HB테크놀러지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그쵸? 신규로 입성하시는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영상 마지막에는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HB테크놀러지 주가의 흐름은요, 고점에서부터 내려왔다가 정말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단 말이죠. 주가 하락 추세에서 저점 찍고 난 이후에 벗어나서 지금 20일 이평선 돌파 시도를 했는데 더 올라가는가 싶더니 좀 주춤하면서 오늘 한 전일 대비 5.35% 정도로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시간에서 좀 빼면서 최종 1927원으로 마무리됐죠. 자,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오를 듯 오를 듯 하면서 오르지 못하고 힘을 받지 못했는데, 자, 그러면 오늘 빨간불 켜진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이 앱솔리스의 이 유리기판 검사 장비 독점 공급 이슈가 다시 한번 새롭게 불거지면서요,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했습니다. 자, HB테크놀로지가 이 SKC 자회사죠. 이 앱솔루스에 대해서 차세대 반도체 기판으로 주목받는 바로 유리기판 검사 장비를 독점적으로 공급하면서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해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오늘 준 겁니다. 특히나 이 HB테크놀로지가 바로 장비 검사와 관련돼 있잖아요. 그동안 꿈의 기판으로 불렸던 반도체 유리기판 개발에 성공했던 이 JNTC가 최근에 또 글로벌 기업들과 공급을 논의하기도 했었고요. 지금 사업화에 속도를 내기도 합니다. 특히나 당장 3분기부터 데모 라인을 갖추면서 4분기에는 양산 투자에 나선 등의 원래 일정보다도 타임라인을 앞당기면서 이 유리기판 상용화에 있어서 선봉장 역할을 맡을 것이다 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는 시점인데, 원래 유리기판 여러분 기존의 플라스틱보다도 성능이 우수한 꿈의 기판이잖아요. 특히나 이제 짧은 시간에 많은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를 해야 하는 인공지능 AI 열풍을 타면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은 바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앞서서는요, HB테크놀러지, 특히나 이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가 이 아이폰과 관련된 또 시리즈 우수, 또 수혜주로 언급이 되면서 주가가 오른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적으로 지지부진한 흐름으로 내려와 결국은 저점도 찍었는데, 이제 바닥을 쳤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앞으로 주가는 올라갈 일만 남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저평가가 저가 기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HB테크놀로지가 삼성, SK의 유리기판 공급 시작을 본격적으로 또 다시 한번 가동하게 된다면요. 그동안에 지지부진했던 흐름을 만회하면서 주가는 충분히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주말을 보내고 나서 다음 주부터는요. 크게는 여러분 지금 HB테크놀로지가 이 SKC 앱솔리스의 글래스 기판 검사 장비 공급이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최근 AI 기업들이 유리기판 기술에 주목하는 것도 또 이 때문인데요. 바로 국책과제 수행 보조금 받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유리기판 개발을 하는 거기도 합니다. 더구나 지금 실리콘의 대안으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유리기판 기술이거든요. 유리 자체가 높은 전기 절연성과 열 또 안정성, 또 우수한 더 평탄도 등을 갖는 아주 특수한 특성을 갖는 재료다 보니까 더구나 지금 전력 소모량의 경우 기존의 반도체에 대비 30% 이상 절감이 됩니다. 그래서 이미 앞서서 삼성전기가 삼성전자와 삼성디스플레이 등의 그룹 주요 전자계열사들과도 유리기판 공동 R&D에 착수한 바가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유리기판 제조 그리고 검사 장비 기업들의 앞으로 수혜도 예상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HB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SKC 앱솔리스의 유리기판 검사 및 또 수리 장비를 납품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결국 여러분 이 종목은요, 비록 이렇게 바닥까지 내려오긴 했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중요한 건 주주들의 주식의 가치를 평가에 맞는 자리로 올려놔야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로 앞으로 올라가는 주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고점에 물려 있어 하신 분들이, 여지껏 그냥 가지고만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요, 앞으로 이 재료를 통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주말을 이용해서 최대한 활용하시고 준비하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HB테크놀러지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문자로 HB라고 남기시는 순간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방법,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HB테크놀로지가 오랜만에 왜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냐라는 기대감이 살아있을까요? 바로 앱솔리스의 유리기판 검사 장비 독점 공급 이슈가 다시 한번 재점화된 겁니다. 이제 앞으로 HB테크놀로지가 기존의 디스플레이 장비 중심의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글로벌 반도체 시장 진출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 기존의 반도체 패키징에 주로 사용되는 이 플라스틱 기판을 대체할 수 있도록 바로 차세대 소재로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인공지능 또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과 더불어서 이 유리기판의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보여지다 보니까요. 이미 세계적으로 볼 때도 유리기판 시장 규모가 올해 230만 달러니까 약 315조입니다. 연평균 약 5.9%씩 성장하고 있고요. 향후 2034년도에는 한 42억 달러니까 한 5조가 넘는 5조 7,860억 원으로 커질 전망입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앱솔리스가 이렇게 SKC 고성능 컴퓨터용 반도체 글라스 기판 사업을 위해서 설립됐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것보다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하고 기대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장비와 고객사 확대에 따라서 2차전지 매출은 어차피 3배 이상 성장할 거기 때문에 올해 매출액은 1966억, 영업이익이 1152억입니다. 전망하고 있어요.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도 매출액이 한 76% 정도 상승하고 영업이익은 흑자로 전환하는 수치입니다. 이제 앞으로 유리기판 차세대 AI 반도체 핵심 기술로 급부상하면서 자, 인텔 그리고 2030년도까지 상용 목표로 해서 한국의 삼성과 SKC도 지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제 앞으로 유리기판이 생성형 또 AI 산업의 게임 체인저로 떠오르는 이유가 뭐다? 초미세 회로 제작이 용이하기 때문이죠. 이제 앞으로 초거대 AI를 기반으로 하고 구동되는 이 생성형 AI는요, 충분히 고성능 반도체 자원이 반드시 뒷받침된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국내외 반도체 업계에서는요, 이 선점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 노력을 기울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텔이 지난 2013년도부터 약 10년 동안 반도체 유리기판 개발을 기술을 개발해 왔고, 이를 위해서 한 10억 달러 정도의 이상을 투자했다 라는 겁니다. 특히 그 중에서 삼성전자와 또 삼성전기, 또 삼성 디스플레이까지 이런 필두로 하는 삼성전자 그룹 전자 계열사들이 앞으로 앞다퉈서 공동 연구 개발에 착수도 했고요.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그동안 잠잠했던 이 종목이요, 들썩거릴 수 있습니다. 충분히. 왜냐? 자, 크게는 2차전지, 그리고 반도체, AI, 디스플레이까지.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여러분, 지금 물론 주가는 계속 횡보하면서 저점에 있지만 여러분, 저점이 뭐라고요? 저가 매수의 기회입니다. 그렇죠? 그 기회를 살리느냐 살리지 못하느냐, 그 결과 여러분의 판단에 달려 있는 건데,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그래서 여러분 주가는 비록 하락하는 흐름이었지만 충분히 반등과 함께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만한 정보가 없으시니까 버티기가 힘든 거예요. 내려올 동안. 그렇죠? 자, 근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HB테크놀러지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 정보가 있냐 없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지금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네, 불안해하시거나 뭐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미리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HB테크놀로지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뭐라고요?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문자로 HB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대응 방법과 더불어서 추가적인 피드백까지도 같이 드릴 거예요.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여기서 매도하고 하셨는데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그것만큼 정말로 힘든 게 없죠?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시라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도 따로 남겨놓으시면 돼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이 특별한 선물만 마지막으로 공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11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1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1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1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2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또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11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정말 쭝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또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11월 1일부터 해서 11월 30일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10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010-4984-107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